라떼, 아빠 일찍 왔는데 아빠랑 나갈까? 라떼, 라떼, <laughs> 라떼, 아빠랑 <laughs> 내가 물어본 줄 알았는데? <laughs> 라떼야, <laughs> 라떼, 아빠랑 나갈까? 나갈 거야? 아빠랑 나가서 산책할까? 어? <laughs> 그만 물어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아빠랑 나가서 놀자. 알았지? <laughs> 알았어. 라떼 좋아? 밖에 나오니까 좋아? 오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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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어디가? 어디가, 라떼야? 또 뛰어? 또 뛸 거야? 나오지도 않으면서, 어? 라떼, 여기 봐봐. 라떼. 라떼 일로 와. 가자. 그렇지. 가자. <laughs> 어디가? 일로 와. 오, 냄새가 많이 나?
자, 가자. 가자. 응. 힘들다. 라떼야. 아, 사장님 안 계시네. 라떼야. 사장님 어디 갔어? 아, 바쁜가 봐. 사장님 안 계시네. 어? 아무도 없네, 사장님. 없네. 사장님이 없네. 가자. 가자. 똥 쌀 거야? 똥 싸. 옳지. 어, 싸. 라떼 기분 좋아? 어? 기분 좋아? 라떼? 라떼. 여기 봐봐. 에잉. 아니야, 아직, 아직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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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파란불에 들어가는 거야, 파란불. 파란불이다. 어, 이제 가자. 파란불. 아유, 천천히 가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
자전거 많이 온다. 앞에 보고 가, 라떼야. 너 부동산 들어갈 거야? 어? 거기 들어갈 거야? 어? <laughs> 뭐 살라고, 라떼? <laughs> 아, 잔디 잘 갖고 왔네. 이번엔 또 어디 들어가려고? 어? 오, 족발 가게를 그냥 지나쳐 가다니. 대박. 와. 와. 환장하네. 일로 와. 가자. 일로 와. 응. 아빠랑 가자. 아이고, 잘하네. 여기 어디야? 너 처음 와보지, 여기? 처음 와보지? 어? 일로 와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
어때? 이거 어디야? 어이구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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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. <laughs> 왜? 왜 무서워? <laughs> 쫄보라서 <laughs> 얘가. 아유, 오두방정 진짜. 라떼야, 너 이쁘다고 하는데, 어? 왜 이렇게 난리여? 일로와. 여기 기다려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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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갈 거야? 야, 같이 가. 됐어. 됐어. 힘들어. 그만. 동물병원 그냥 지나치고. 여기 뭐 하는 데야? 여기 뭐 식당인데? 라떼 힘들지 않아 너? 좀 쉬어야지. 괜찮아? 아이고, 혀가 아주 그냥 힘들어서 혀가 다 나왔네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가자. 그렇지. 오, 일로 일로 일로. 거기 위험해. 이리 와. 거기 안 돼. 자.
여기 왜 냄새가 많아? 일로 와. 이거 어딘지 모르지? 여기? 처음 와보는 곳이라. 어리둥절하지? 라떼 일로 와. 일로 와. 스타벅스 가볼 거야? 어? 어째 글로 들어가? 야, 거기 스타벅스인데? <laughs> 라떼, 스타벅스 갈 거야? 기다려. 기다려야 돼, 여기서. 라떼, 여기서 기다려야 돼. 힘들다. 거기 기다려. 라떼. 라떼. 얌전히 있어. 알았지? 파란불 켜지면 가야 돼. 알았지? 알았지? <laughs> 누구야? 이쁜 누나네. 너 힘들지? 어이구, 애들이다. 아이고, 애기들이다. 어이구, 어이구. 가자. 라떼 갈까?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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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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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일로 와. 야, 신경 꺼, 신경 꺼. 아이고. 아이고, 라떼야. 라떼, 아빠 힘들다. <laughs> 라떼, 거기 알지? 과일 가게 알지? 어? 그냥 가네? 어쩐 일이야? 아이고. 아이고.
<laughs> 또 간다. 응, 따라 들어가자. 응, 따라 들어가자. 응, 따라 들어가야 돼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응, 너 기다리는 게? 잘했어. 벌써 딱 기다리고 있어야 돼. 이제 가서 이제 씻어야 돼. 알았어? 어때? 어때? 카메라 껐다? 맛있는 우유 먹고 씻자. 라떼야. <laughs> 라떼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거야? 여기 아빠가 안아줘야 돼. 불 꺼졌다.